네, 안녕하세요. 타로 마스터협회 장 대표입니다. 이제 제가 칼럼을 많이 씁니다. 여러 가지 칼럼도 쓰고 또 이야기도 하는데, 이번 주에는 이제 제가 유통을 좀 많이 계속하고 있어요. 유통이라는 건 참 재밌습니다. 이제 보통은 제가 얼굴이 나오고 제가 주제가 돼서 이야기하는 거를 이제 저도 사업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거 말고도 내가 얼굴이 나오지 않고 내 제품이 나를 대신해서 나의 어떤 그 아이덴티티를 표현하면서 판매가 된다. 굉장히 좀 신선한 비즈니스 모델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달에 50만 원 이상 팔리고 있고요. 죄송합니다. 하루에 50만 원. 한 달에 1,500만 원 정도 매출이 나올 것 같습니다. 사실 매출보다 중요한 건 순수익인데, 순수익은 한 10%, 20%가 최저로 잡고요. 그 다음에 순이익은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잡을 수 있냐라고 물어보는데 되게 간단해요. 그 타로는 100% 다 내 순수익이잖아요. 근데 이제 유통은 또 다릅니다. 예를 들면 내가 1,000원짜리를 갖고 왔어요. 중국 사이가가. 그러면 이거를 내가 10,000원에 팔아요. 굉장히 잘 파는 거죠. 그럼 9,000원 남는 거 아니냐라고 하지만 이건 초보자분들이죠. 여기 들어가는 돈이 관세 있죠. 관세 비용 있고 또 물류 비용, 그 다음에 쿠팡 수수료, 그 다음에 쿠팡 물류비, 광고비, 이런 게 다 포함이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거 다 해도 한 2,000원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개당 단가입니다. 그럼 8,000원 정도가 남는 거죠. 예, 그럼 4배가 남는 사업인데 이런 게 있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엔 잘 안 보여요. 굉장히 안 보이고 실수도 많이 하고 환불도 많이 하고 합니다. 저도 그런 과정을 거의 1년 동안 겪으면서 이거 할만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타로도 똑같이 쉽게 생각해서 좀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떨지 생각하고요. 요거는 지난 일주일 동안 99개 팔렸죠. 이제 아마 여러분도 쿠팡에서 많이 살 겁니다. 사지만 말고 좀 판매하는 사람이 돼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